빨리 했어?
여기. 꼬리.
안 보여.
꼬리, 여기. 여기 길잖아, 얇은 거. 여기.
어, 잘 가.
갔다. 안녕.
잘 가. 어디냐, 근데?
<laughs>
어, 여기 있다.
와, 세상에.
잘 가.
넘어간다.
어, 씨, 야, 안 움직여.
우리 아들 먼저 간다. 와, 저거 보고.
잡았다. 나방 잡아봐.
야, 야, 나방 먹고 있는 도마뱀을 잡았어.
야, 쟤도 대단하다. 안 놔.
길다.
야, 쟤도 안 놓고, 우리 아들도 안 놓고 그냥,
쟤도 안 놓고.
응, 꼬리가,
이,
쟤가 하얀색 노랗네?
꼬리가, 꼬리가 거머리인 줄 알았다.
어. 시작하자마자 한 건 했어, 우리 아들. 되게 길어. 야, 몇 센치 정도냐?
지금 나올 땐가?
한 이십 센티미터 되는 것 같아.
지금 나올 땐가?
응?
이거 나방이야? 어, 나방이네.
나방.
얼굴 좀 보여주면 안 돼?
아, 이어.
아니, 아니, 아빠 얼굴 치워.
<laughs>
잠깐만. 아니, 왜냐면 이거를 또, 음, 저기, 관찰일기에다 써야 돼가지고.
사진 찍어놔.
하열, 뭐, 뭐, 捕ま えた。
음, 그래, 가자, 가자, 가자.
놔주자.
됐다!
<laughs> 좋댄다.
됐다!